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이번 사월 팔일에 미국에는 개기일식이 옵니다. 개기일식은 남쪽에서 시작해서 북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미국에 오는 개기일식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무슨 관계가 있고 왜 미국의 어느 종교인들은 사월 팔일에 오는 개기일식이 지구를 끝내는 아마겟돈 사인이라고 볼까요? 이번 개기일식은 다른 개기일식보다 다르긴 다릅니다. 개기일식은 한 평균 이 분 반 정도 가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어느 도시에는 사 분 넘고 평균이 한 삼 분 반 정도 갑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번 개기일식 때 미국은 방위군을 파견한다고 밝혔고, 그리고 방위군에서 핵부대까지 파견한다고 그래서 과거에는 그런 적이 없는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미국 시민들한테 의심을 받고 있고 음모론이 퍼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종교인들한테는 이게 아마겟돈 사인이 아니죠. 종교인들한테는 아마겟돈 사인이 구약 성서에 있는 조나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조나의 이야기를 짧게 요약하자면 하나님이 조나한테 니느웨 도시에 가서 사람들의 죄를 회개시키려고 명령을 줬는데, 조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싫어해서 왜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려 그러는지 이해가 안 가서 하나님 명령을 안 따르고 도망갔다가 죽으려고 어느 사람들한테 바다에 던져달라고 그래서 바다에 빠졌지만 고래가 조나를 삼켜가지고 조나는 삼 일 동안 고래 배에서 머물고 있다가 고래가 뱉어서 살아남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로 결심해서 니느웨에 갔죠. 조나가 니느웨에 갔을 때 도시에 개기일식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기일식 다음날 조나는 니느웨 사람들한테 죄를 사십 일 안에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미국 소셜미디어에 개기일식 때문에 많이 퍼지고 있는 지도가 이 지도인데요. 남쪽에서 북쪽으로 가는 개기일식이 도시 이름 조나에서 니느웨 도시 여섯 개를 거쳐서 갑니다. 그리고 사월 팔일에 올 일식을 합쳐서 마지막 세 개의 일식을 보면 X가 생기고 A처럼 모양이 나죠. 히브리 알파벳으로 그게 알레프와 타브를 쓰는데 그게 시작과 끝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사월 팔일 개기일식 다음 날부터, 그러니까 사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사십 일은 희한하게도 오월 십구일 성령이 강림하신 오순절입니다.
거기에다 아마게든 말에 검증을 하는 것처럼 희한하게도 개기일식 이후 칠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사월 이십일일에 Devil Comet, 악마 혜성이 나타나고, 한국엔 매미가 매년 나오죠. 미국에는 십삼 년마다 등장하는 매미가 있고 십칠 년마다 등장하는 매미가 있는데 이백 년 넘게 처음으로 두 그룹 매미들이 오월 중순쯤에 같이 나, 나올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마게든이면은 매미가 아니고 메뚜기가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수십 년 아니면 수백 년마다 일어나는 일이 개기일식 이후 사십 일 안에 일어나서 어느 종교인들은 개기일식 후로 아마게든이 온다고 하는데, 구약 성서 이야기는 이야기일 뿐 종교인들의 아마게든 이야기는 어이없는 믿음이라고 거의 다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Self-fulfilling prophecy. 한국어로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고 그러나요? 문제는 세계의 구약 성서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마게든까지는 아니라도 미국에 나타나는 개기일식 후 사십 일 안에 큰 전쟁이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붉은 암소 이야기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시나요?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작년 시월 칠일에 공격했을 때 이스라엘을 공격한 이유 중 하나가 붉은 암소 때문인 거 아시나요? 유대교에 따르면 구세주가 지구로 다시 돌아오려면 제루살렘에 있는 템플 마운트라는 곳에 성전을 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성전을 만들기 전에 붉은 암소를 희생하여 붉은 암소 태운 재와 물이랑 섞어서 성전 장소, 성전 만드는 도구, 그리고 사람들도 먼저 씻어야 되는데 붉은 암소는 아무 붉은 암소가 아니고 한 털도 이상 없는 완벽한 붉은 암소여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그 붉은 암소를 오랫동안 찾고 있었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찾고 있었냐 하면 이천 년 넘게 처음으로 미국에서 개기일식 시작한 텍사스주에서 다섯 마리를 찾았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암소들은 현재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붉은 암소는 세 살 때 희생을 해야 됐기 때문에 곧 희생을 해야 되니까 유대인들은 준비를 하고 있고 정확히 날짜는 몰라도 사람들이 희생을 유대교의 중요한 휴일, Passover 때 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Passover는 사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그래서 붉은 암소를 희생시킨 다음에 다 청소하고 성전을 템플 마운트에 구축해야 되는데 그런데 현재 템플 마운트에 이게 있습니다. 이슬람의 제일 중요한 건물 중에 하나, Dome of the Rock이 있습니다.
Dome of the Rock은 팔레스타인 사람들만 아니고 이슬람 교인들한테 다 중요한, 이슬람의 세 번째로 중요한 엘 악사 마스크의 안에 있는 건물인데, 유대인들은 성전을 만들려면 Dome of the Rock을 파괴시켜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성전을 지으려고 이슬람의 제일 중요한 건물 중에 하나를 파괴시키면 이슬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Self-fulfilling prophecy. 사월 팔 일에 오는 개기일식이 하나님의 아마겟돈 사인인지는 모르겠지만 구약 성서를 믿는 사람들은 아마겟돈 오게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 같네요. 아마겟돈이 오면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뭐 논리적으로 떨어질 것 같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연준이 금리 내릴 거라고 발표하고 크게 뜨겠죠. S&P 오백은 삼월 달에 한 삼 퍼센트 올라갔고 지수는 일 분기를 이천십구 년 이후로 최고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저는 삼월 달에 주식시장이 아마겟돈은 아니라도 흔들리는 사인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주식시장은 방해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삼월에 연준 말에 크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연준이 특별히 큐티를 천천히 할 거라고 발표한 다음에 주식이 많이 올라갔는데요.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최근 발표한 피피아이 많이 오르고 헤드라인 씨피아이도 오르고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 목표보다 훨씬 높은데 지금 큐티를 천천히 한다는 발표는 잘 이해가 안 되네요. 그렇지만 사월 오 일에 발표하는 실업률은 연준이 왜 큐티를 천천히 한다는지 이해시킬 수는 있습니다. 실업률은 삼 개월 동안 삼 점 칠 퍼센트로 머물다가 저번 달에 삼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갔는데 실업률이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로 나오면 연준이 왜 큐티를 천천히 한다는 말을 했는지 이해는 가죠. 그런데 지금 나오는 데이터를 보면 실업률이 높게 나올 확률은 낮다고 봅니다. 삼월 달에는 조그만 은행들을 살리고 있다는 비티에프피 균형은 한 삼백오십억 달러 떨어졌습니다. 비티에프피는 끝났으니까 은행들은 점점 돈을 다시 연준한테 돌려줘야 되고 조그만 은행들의 유동성은 점점 떨어지겠죠. 최근 에스앤피는 다섯 개 지역은행들의 부정적인 전망을 발표했고 숏셀러들은 상업용 부동산이 더 나빠질 걸로 베팅하고 있고 상업용 부동산 빚을 많이 가지고 있는 지역은행들 상황은 더 나빠질 걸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월에 주식이 폭락할까요? 주식시장이 흔들리는 사인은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해도 크게 떨어질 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연준은 대선 전까지 주식이 크게 폭락하게 놔둘 것 같지 않고, 그리고 사월 말에는 회사들이 수익 발표를 시작하는데 지금 나오는 예측을 보면 상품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수익 발표가 대부분 좋게 나올 걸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사월 십 일에 공개되는 인플레이션. 진짜 중요하죠. 최근 프랑스 인플레이션이 되게 낮게 나왔는데 그게 미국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나올지 힌트를 주는지 아니면 미국은 반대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경기 침체를 예측하는데 제일 정확성이 높은 것은 수익률 곡선 역전입니다. 최근 십 년, 이 년 수익률 곡선 역전이 제일 긴 시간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수익률 곡선 역전이 경기 침체를 예측 안 한다고 말이 커지고 있는데 단지 시간이 좀 더 지나야 맞는지 안 맞는지 알게 되겠죠. 사월 달에는 무슨 일이 생길지, 주식이 계속 크게 뜰지, 크게 하락할지, 전쟁이 일어날지, 아르마게돈이 올지, 구세주가 올지, 악마가 올지, 아니면 무슨 아무 일도 안 생길지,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 어려운 달이라고 봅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